네, 이 영상은 갑인일주에 대한 이야기고요. 갑인일주는 나무 밑에 호랑이가 숨쉬는 모습이라서 이 잠자는 호랑이의 꼬터를 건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어, 나무 밑에 호랑이가 있는 모습이에요. 쉬고 있는 모습이에요. 호랑이만큼 자존심이 강하죠. 위아래 벼락이에요. 이렇게 위, 이렇게 이것도 벼락인데 밑에 이 임목도, 이 임목도 벼락이라서 그 임목도 벼락이라서 별거 아닌 일에도 화내는 일이 많아요. 자존심 건들면 그냥 무조건 화만 내. 이렇게 화만, 화를 내요, 화를. 오히려, 어, 어, 그래. 자존심 일 순위, 자존심 일 순위. <laughs> 그래서 건들면 바로 공격을 해봐요. 건들면 바로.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존심이 강해서 웬만한 건 일 등 해, 일 등 해야 직성이 풀리고, 그래서 사회 진출도 빨라요. 그래, 그냥 자존심 건들면 그 어른들이 자존심 건, 일부러 애기들 건들려고 하는 것처럼 그냥 건들면 밖으로 나가서 사회 진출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갑, 갑자는 겨울나무면 갑이는 어, 그 봄나무라서 꽃, 꽃을 피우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회진출이 빨라요. 어, 봄의 풀이라서 꽃을 만들고 싶어하는 욕구가 빨라요. 그래서 부모 형제를 떠나 자수성가하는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일 등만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가족에게 잔소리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좀 세게 해요. 모두 다가 일 등 할 수 없는 건데 일 등만을 바라는 경향으로 잔소리하면 싸움이 벌어지기에 차라리 밖에 나가서 자수성가하는 게 좋은 일주입니다. 뭐 그렇고 건강한 편이지만 간담이 목기운, 목기운 위상가다에 신경성 위장병이 있고 기관지가 약하며 화상의 흉터와 교통사고 주의. 뭐 웬만한 건 아파요.
그거를 이유를 보면은 간담이 목기운인데 위아래가 목이라서 오히려 목기운이 많아서 문제예요. 목기운이 많아서 오히려 문제고, 기관지는 금기운인데 목기운은 금기운에 약한데 기관지 조심해야 돼요. 오히려 어, 목, 목목망 있으니까 금기운에 취약해서 기관지 조심해야 되고, 목기운은 우리 몸 전체에 관여하는 그냥 몸이라고 보면 됩니다. 나무, 나무처럼. 그래서 몸이라고 보면 돼서 목은 금에 취약해서 금기운 폐대, 폐대장 기관지. 목은 뼈 간담 목. 그래서 목들은 금이 있어도 금에게 당하여서 아프고 금이 없어도 폐대장 기관지가 취약해지죠. 그러므로 목으로 태어난 이들은 전체적으로 몸이 어딘가 약해가 어딘가. 그 중에서 갑목은 나무라서 급작스럽게 베어버릴 수가 있고 극단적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을목은 풀이라 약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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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풀은 그냥 아파요. <laughs> 나무는 도끼로 찍어버리면 자존심 건드리면 극단적 선택 경향이 있어요. 뭐 그렇고, 배우자운은 간성절대라서 여자는 남자에게 관심보다 사회 진출 욕심이 강해요. 오히려 절대가 십이운성으로 약한 편인데 약한 만큼 사회 진출 욕심이 강해요. 채우고 싶어 합니다. 부족한 걸. 뭐 어쨌든 남편이 있어도 만족시키려면 좀 오래 걸려서 차라리 안 보고 안 보다 밖에 가는 게 좋고, 갑인 여자는 본인 남자보다 어, 남자와 둘 다 전부를 일 등하게 원하기 때문에 차라리 본인 본인이 나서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laughs> 그리고 남자는 수완 좋은 아내와 인연하지만 그 아내 아내의 권력 또한 강하여 강한 아내여서 갈등이 심하고 지살이라 돌아오는 돌아다니는 기운이라서 차라리 외부 활동 치중하는 걸 추천합니다. 뭐 외교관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뭐 너무 음, 이런 거는 모르겠고, 그 만들고 고치는 것에 능하고 호랑이 할 수 있는 법무 치안 외교 직종. 그래서 타인을 지도하거나 이, 이, 좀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 이런 스타일.
그래서 남자는 경쟁 논리로 줄기차게 밀어붙이고, 그래서 사업을 자기 사업, 자기 사업, 자존심이 강해서 자기 사업 하려고 하죠. 식상화가 있으면 기술적이고, 사업, 음, 사업, 뭐, 없으면 금기운이 강하면 벼슬 직장에도 성공하죠. 왜냐면 금은 목화토금, 관성이라서 직장에서 성공하죠. 여자는 남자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활동가, 화, 식상 있으면 여자는 교육, 교육, 교육이죠. 여자는 교육. 없으면 장사, 건설, 부동산 등이 적합. 진학이나 비즈니스, 안내적인 비즈니스가 알맞다. 두뇌 명석, 이렇게 일처리 정확. 한 가지 일에 파고드는 직업이 좋은 거죠. 단점은 자존심이 강한 것뿐 지나친 고집과 자존심. 그래서 뭐 군림하, 누군가를 군림하려는 기질. 일지지살은 내심 가족에 대한 애착이 있으나 실제로는 안주하지 못하고 밖에서 사회활동하는 자존심 강한 호랑이. 장남 스타일이 장남 스타일. 부모 형제 떠나 자수성가하는 스타일. 밖에서도, 밖에서는 착하게 대해주지만 자존심 건들면 바로 공격적이고, 안 사람도 일, 그냥 다 일 등, 일, 일 등, 일 등 만들고 싶어요. 일 등 만들고. <laughs> 크고 싶어요. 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자존심, 자존심, 자존심 잘 챙겨주면은, 그래, 그냥 쉽게 넘어가. <laughs> 그냥 넘어가. 그리고 비견과 나의 연구심으로 큰 돈을 벌겠다. 이것도 지장간 비식재가 있어서 이러한 설명. 천성이 순수, 순수해요, 순수해요. 그렇지만 다정한 마음의 소유자고, 끝, 대신 끝장 보는 스타일. 일 등 가만히 있다가 먹잇감 생기면 일 등 차지하려고 공격적으로 나섬.
특이사항은 동정심 약한 이들 도와주려고 해요. 목기운들이 순수해서 동정심 발달해서 약한 이들 도움 주려고 하죠. 불의를 보면은 분개심으로 반드시 응징해야 돼. 행동대장. 목기운들이 좀 어, 순수함. 남에게, 남에게 비울 행동 못하고 돈 관심도 있지만 사회 문제 등 눈 돌리는 경향이 있다. 백절불굴의 자신감 넘치는 기상으로 자존심, 자긍심 대다. 자립심 강하여 닭의 머리가 되어, 될지언정 속골이 거부. 뭘 하든 일 등만 추구. 나머지 상종보다는 그냥, 어, 그냥 상관 신경, 신경 안 쓰. 간여지동 놓았으니 완고집 배타성 강하다. 간여지동은 위아래가 같은 목, 목, 화, 화, 토, 토. 이게 간여지동. 똑같은 게 위아래가 있는 거라 더더욱 본인 주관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배타성, 반항심과 독보성이 두드러진다. 독립심 강한 가운데 정록을 두어서 사상 건전하고 행실이 바른 편. 갑인은 물론 독행 잘난 체이지만 순수한 사람이라 인정받고 교장 교감 가는 사람들. 그래서 갑인들은 거의 교감 선생님 느낌. 이 제목은 아마 갑자는 갑자 재밌는 선생님이라면 갑이는 그냥 교감 선생님. 인성이 공망이라서 뭔가 기술이 있어도 학문보다는 외, 공부보다는 바깥, 바깥일, 바깥일 관심. 어, 못 치는 활동 고생해야 되고 한 가지 일에만 전심전력하는 스타일이 명랑하면서 친화력이 풍부하여 친구가 많다. 갑이는 대체로 성질이 급하고 목소리가 크며 스트레스를 잘 받는데 기가 성해서 위와 폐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 수가 있고 화가 약한데 토가 적게 있으면 비위가 약해서 고생하게 되고, 화가 많고 토가 적으면서 금이 있으면 폐대장이 상하게 되고, 또 미, 미나 술이 있으면 화가 있으면 위장에 큰 병이 올 수 있고, 금이 있- 뭐 이거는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 사, 이런 거는 뭐 읽어보세요. 읽어, 읽어보세요. 이런 거 설명, 어, 그냥 읽어보세요. 이제 설명, 네, 이런 건, 이런 건 예로부터 선생님들이 어, 만드신 거라 어쩔 수. 이상형은, 남자의 이상형은 기토를 보유하거나 뭐 토끼, 토끼를 좋아하지, 토끼를. 여자의 이상형은 자수, 신금, 묘목. 그래서 잘 맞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고, 그, 그때 갑자에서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여기까지만 말했는데 추가로 임진, 임신, 병진, 병신. 어, 이런 사람들이랑 괜찮습니다. 뭐, 뭐 안 말하는 사람, 말씀 안 드린 사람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괜찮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축 공망인데, 갑자에서 자축 공망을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위가 비어 있어서 본인이 대장이에요. 본인이 대장. 그만큼 혼자 독창적이라서 혼자 자수성가? 그냥 자축들은 자수성가하는 스타일. 남이 뭐 해라 저래라 정말 싫어. 네, 이상 갑인일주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